혼자 먹는 것 같은데?
어, 파스다.
설레지만 불안하고 충만하다가도 허탈해지던 그런 불같은 연애가 끝나니 마음 편한 연애가 좋더라고요.
짠!
아. 하지만 여전히 순수와 낭만이 가득한 이 남자와 6년째 연애 중입니다.
얜 뭐야?
<laughs> 너 이런 곰인형 갖고 싶어 했잖아.
내가?
착각한 거 아니야?
난 기념일이라 열심히 고른 건데.
얼만데?
어?
그거.
아, 뭘 가격을 물어보고 그래.
한 20만 원 하겠네. 그치?
엄청 현실적인가 보다.
너 정신이 있어 없어? 내년에 결혼하자며. 남들보다 늦게 취업했으면 돈 모을 생각을 해야지.
나는 너 생각해서 열심히 고른 건데.
아, 답답해.
뭐 돌려서 먹어, 여자친구 앞에서.
여자친구 무서워하는구나.
아씨, 냄새. 아, 레스토랑 가자니까.
그러니까 예쁜 쓰레기를 왜 사오셨냐고요.
아, 너 너무 변했어.
이상현, 25대랑 똑같은 게 이상한 거 아니야?
25대.
<laughs> 다르다, 다르다.
저 땐 좋지.
6년 내내 곰인형을 사주네.
<laughs> 아, 그거야? 화낼 만하다.
와.
무슨 고딩도 아니고 투투데이를 챙겨.
아, 나는 너가 싫어할까 봐 되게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완전 귀엽다.
진짜? 내가 다음엔 더 큰 걸로 선물할게.
커졌잖아.
같이 자라고, 곰이.
레스토랑 가서 예약하자니까 굳이 고깃집 간다고.
거기 돈이 얼만 줄 알아? 왜 같은 고기를 그 돈 주고 먹냐고.
아, 기념일인데 이런 날에는 기분 좀 내고 그러는 거지.
여유 생기면 그때 기분도 내고 하자. 응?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슬리퍼 너무했잖아. 창피하게. 나올 때 갈아 신으면 되는 걸. 아, 머리끈 없어? 맨날 이걸로 묶어 왜?
아, 왜 자꾸 시비야?
저거 그냥 노란 고무줄?
너 너무 무서워진 거 알아?
뭐? 무서워?
가끔 답답할 때도 있지만 한결같이 순수한 모습이 제가 사랑하는 모습이기도 해요.
좋으면서 괜히 저래. 뭐야, 썸남이야?
어? 에이, 올 때마다 안 그러셔도 되는데.
어? 어제 선물 안 줬어?
아, 깜빡하고 안 가져간 거 있죠?
한 달 전부터 고르더니. 근데 남친 명품 신발 사줄 돈 있으면 본인 운동화 좀 사 신어.
지금 운동화가 문제가 아니에요.
건물주 진짜 보증금 올린대요?
뭐 그런가 봐. 우리 가게도 그렇고.
아, 요즘 손님도 없는데 큰일이네.
손님 왔다. 나 갈게.
더 줄일게. 결혼 자금을 써야 하나?
현실이 팍팍해지면 사랑이니 낭만이니 하는 것들에 점점 무뎌지더라고요.
결혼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야 되는 것도 참.
많이 들지. 돈 많이 들어.
일 끝났어?
아, 좀만 기다려. 그리고 거기 그거 네 거야. 기념일 선물은 줘야지.
뭐 이렇게 비싼 걸 샀어. 맨날 돈 없다면서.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중요한 사람도 만날 텐데 내 남친 기죽으면 안 되지. 근데 우리 내년에 결혼할 수 있을까? 나 결혼 자금 모아둔 돈으로.
내년엔 무리지. 돈도 없고.
그치?
뭐 우리끼리 얘기한 거 가지고. 또 민호 형이 준 거야?
응.
아, 민호 형도 참. 아무리 버리는 꽃이라도 줄 사람한테 줘야지.
버리는 꽃?
아, 형이 너가 예뻐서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말에 가시가 있다?
너도 문제야. 아무리 옆가게 사람이라도 남자가 주는 꽃을 덜렁덜렁 받기나 하고.
그렇지. 나 같아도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질투해? 네가 안 보태도 머리 복잡하니까 그만하자.
너 나랑 있을 때 언제 웃었는지는 기억나?
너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정리하고 나와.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사소한 것에 삐치고 사랑 타령만 하는 남자친구. 이런 어린애 같은 모습에 저도 조금 지치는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예쁘다.
6년 연애 노하우가 있다면 관계가 삐끗거릴 때 내가 더 노력하는 거예요.
막 반하고 그러지 마라.
오늘 어디 가?
뭐야? 너 만나러 왔잖아.
평소에 좀 그러고 다니지.
저기요, 아저씨. 예쁘냐고요.
어, 예쁘네.
6년 만나면 다 저렇게 되나?
아무래도 조금.
암튼 요즘 너한테 신경 못 써서 미안. 반성의 의미로 내가 풀코스로 쏜다.
됐어. 취준생활 4년 동안 너가 나 먹여 살렸잖아.
오, 자식. 알아주니 보람차네.
또 얼마나 눈치 주려고.
뭐? 내가 언제? 뭐야? 담배 다시 펴?
어, 가끔.
야! 끊기로 했잖아.
이거 하나 내 맘대로 못 펴? 나도 내가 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자.
그래, 일단 먹자. 더 예민해지기 전에.
요즘 유난히 예민해진 남자친구. 하지만 저 순둥이가 꼬였단 건 분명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단 거거든요. 일단 지켜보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상현이한텐 비밀로 해주세요.
뭘 비밀로 해?
뭐가 비밀이야? 아, 저기 그게
별거 아니야.
두 사람 뭐야?
오빠, 그만 가보세요.
어, 그래.
저는 약간 제외시키는 느낌이 들어서.
아우, 저런 것 때문에 헤어지는 거야? 저런 것 때문에.
야, 뭔가 이상하다 했다. 나 바보 만든 거야?
무슨 말이야? 지금 무슨 상상해?
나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너 요즘 왜 그래?
오래 만났지? 이제 지긋지긋할 때도 됐지. 너한테 민호 형이 더 잘 어울릴지도 모르겠다. 우리 그만하자.
우는데?
이게 뭐야?
<gasps>
퇴근 안 하고 뭐해?
그렇잖아도 연락드리려고 했는데. 빌려주신 돈 돌려드릴게요. 어떻게 해결될 것 같아요.
안 받으려나 보다. 일부러 남자친구 때문에.
그래.
아, 근데 이 사람이 관심 있는 거 아니야?
힘들면 얘기하고.
그리고 꽃 감사한데 이제 안 주셔도 돼요.
아, 그건 네일샵 손님들이 꽃 사러 자주 오고 하니까. 그래, 알았어. 상현이 오해한 것 같던데. 얘기가 잘 안 됐어?
끝내자고 하고선 연락을 안 받네요. 설마 내가 바람이라도 피웠다고 생각하는 건지.
진희 씨는 어떤데? 계속 만나고 싶어? 헤어지고 싶진 않아?
한 번도요. 한 번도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봐. 걘 아니야.
네?
상현이는 아니라고.
오빠가 뭔데 그런 말을 해요?
남자친구에 대해 모르는 게 맞네.
그게 무슨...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불러냈나 봐.
형, 우리 진이 잘 챙겨줘서 고마워요. 개업할 때부터 쭉 도와주고.
뭘. 열심히 하는 게 예뻐서 동생 같아서 그런 거지.
형, 부탁 하나만 할게요. 우리 진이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뭐야, 말에 뼈가 있어.
야, 너 왜 그래?
어? 뭐 수상하다.
어디 멀리 갈 사람처럼.
야, 뭘 얘기하려고
뭐 또 약간 비밀이 있다.
헤어지려고요.
내년에 결혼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진이 저한테 여자 아닌 지 꽤 됐어요. 뭐 남매? 그런 사이 있잖아요.
아, 뭐 그야 사귄 지 오래됐으니까.
예전에 사랑했던 마음만 가지고 결혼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마음 굳힌 거야?
네.
너무 슬프다.
진짜 상현이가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마음 떠난 거 전혀 눈치 못 챘어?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골라서 하고 남자친구는 자기 멋대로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별의 핑계를 나한테서 찾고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든 남자친구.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억울하지. 다 오해하고 그러고 갔으니까.
뭐야? 너 뭔데? 왜 내 핑계를 댄 건데? 헤어지고 싶었다며? 나 너한테 여자 아니라며?
아, 어떡해.
아, 네가 싫어.
뭐?
싫어졌다고. 됐어?
핸드폰을 왜 봐?
지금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안 믿으면 어쩔 건데.
내가 뭐 잘못했어? 내가 노력할게. 그러면 되잖아. 어?
하지 마.
우리 구질구질하게 이러지 말자. 잘 가.
누구 연락 와서 지금 간 거야.
청춘을 함께 보내고 미래를 함께 꿈꿨는데 싫어졌다는 말 한마디로 진짜 이별을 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무엇보다 그의 마음이 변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갑자기 헤어지자고 한 이유가 이거였던 걸까요?
와. 진짜.
어떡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
배신감은 컸지만 딴 여자가 생겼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 정리가 쉬웠어요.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요.
퀵이죠? 상암에서 여의도로 갈 거거든요?
퀵인데요. 이 회사에 이상현이라는 사람 없다는데요.
네?
어?
뭐? 그럴 리가 없는데?
이상현님 퇴사하셨습니다.
이상현, 너 어디 있다가 오는 거야? 퇴사했다며. 지금까지 뭐 하면서 돌아다닌 거냐고.
4년 뒷바라지 했잖아요.
요즘 대리운전해?
너랑 상관없는 일이야.
왜 그만둔 거야? 왜 말을 안 했냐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미안하니까.
잘렸어, 잘렸어.
4년. 4년을 기다려와줬는데 어떻게 또 말하냐?
너 진짜. 그래서 헤어지자고 한 거야?
미안하다. 이것밖에 안 되는 놈이어서.
네가 이 정도로 찌질한 인간일 줄은 진짜 몰랐네.
그래. 나 같은 찌질한 놈 믿고 잘 살아.
머리가 새하얘졌어요. 결국 나한테서 도망친 남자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뭐야, 또 왜 와 있어?
너 쓰러지고 너무 놀래서 내가 연락했어.
괜찮아? 왜 그런 건데요?
과로했나 봐. 며칠 쉬면 괜찮을 거래.
며칠 동안 울고 또 밥 안 먹고 뭐 이런 거지.
형, 고마워요. 바쁘실 텐데.
잘해봐.
아, 어떡해.
또 밥 안 먹고 이랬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내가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데.
몸 좀 챙기라고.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예약 손님 남았어.
아, 취소 좀 해!
네가 무슨 상관인데!
그럼 왜 아픈데? 왜? 이제 챙겨주지도 못하는데 왜 자꾸 아프냐고!
네가 회사를 그만두든 뭐라든 상관 안 하는 것처럼 너도 내가 아프든 말든 신경 쓰지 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이고.
아, 꼴 보기 싫으니까 가.
데려다 줄게.
이제 와서 왜 이래? 네가 원한 거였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너 안 보고 살 자신이 없어. 염치 없는 거 아는데 나 자리 잡힐 때까지만 기다려주면 안 돼? 나 너랑 못 헤어져.
저희는 지금 이별 과정을 겪고 있는 걸까요? 아님 그를 잡을 마지막 기회인 걸까요? 혼자 이별을 결정하고 통보했던 그를 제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KBS Joy.